자, 그 다음에 가열에 대해서 좀 보자. 가열. 우리가 바에서 왜 고체 설탕을 안 써?
편의성?
어, 맞아. 편의성. 일단 고체 설탕은 잘 안 섞이잖아. 섞는데 오래 걸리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부피 계량은 품질이 일정할 수가 없으니까 그거를 부피 계량을 해도 되게 시럽으로 바꿔놓는 거야. 그래서 다 시럽으로 만드는데 그때 많이 쓰는 게 이제 가열을 해서 시럽으로 만들지. 우리는 가열을 안 하지만. 그래서 시럽을 만들 때 세 가지 방법이 있어. 우리처럼 그냥 정수, 그냥 물을 쓰는 거. 그러니까 얘는 열을 안 쓰는 거. 그 다음에 온수라고 할까? 적당히 따뜻한 거. 막 팔팔 끓는 거 말고 딱 설탕 녹을 정도의 따뜻한 거. 한 50도 정도. 그 다음에 끓는 물이라고 할까? 완전 끓여서 만드는 시럽들. 보통 이제 과일 시럽 같은 거, 뭐 향신료 가지고 시럽 만들거나 할 때는 끓여서 우려내잖아. 그때 쓰는 끓는 물. 요 세 가지들은 각각 장단점이 있는데 나는 이걸 제일 좋아해. 근데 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거고, 우연치 않게 우리 바가 정수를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나는 매우 만족스럽긴 한데 <laughs> 단점은 뭐냐면 잘 안 녹아. 너네 블렌더로 돌려봐도 알지만 설탕이 안 녹지 생각보다.
아, 네.
그게 잘 안 녹는다는 단점이 있고, 그리고 일단 장점을 보면 가장 만들기 쉬워.
음.
근데 내가 얘를 좋아하는 이유는 그것 때문이야. 나 귀차니즘이 심해가지고 시럽 만들 때 너무 편해. <laughs> 여기는 블렌더로 하지만 내가 예전에 일하던 바에서는 막 칵테일이 여기만큼 많이 나가던 데가 아니어서 그냥 이런 병에다가 계량해가지고 뭐 100g, 물 100g 이렇게 넣고 그냥 막 섞은 다음에 안 녹아. 이렇게 아무리 섞어도 안 녹아. 그냥 그 상태로 그냥 냉장고에 넣고 그냥 다음날 와서 쓰는 거야. 그러니까 만드는 게 너무 편해. 만드는데 진짜 몇 초도 안 걸려. 100g 재고 100g 재고 이렇게 한 30초 정도 흔들었다가 그냥 냉장고 넣어놓으면 끝나. 그래서 열을 아예 안 쓰는 방법은 편하다. 그런 아주 좋은 장점이 있고, 난 이거 하나에 몰빵해서 이걸 쓰는 거고, 단점은 유통기한이 좀 짧아. 아무래도 가열을 하게 되면 가열이 소독작용이 되잖아. 그 소독 개념이 아예 없다 보니까 유통기한이 좀 짧아. 그래서 시럽을 보통 만들고 나서 일주일을 잘 못 넘겨. 그래서 사실 나처럼 열을 안 쓰는 시럽을 만드는 방식을 택했다고 하면 일주일 내에 소진하는 게 가장 베스트다.
근데 일주일밖에 유통기한이 안 된다고 치면 이거 이제 팁이 있어. 이 유통기한을 2배로 늘리는 방법. 보드카를 한 바스푼 넣어.
어,
알코올도 소독작용이 있잖아. 그 보드카 때문에 좀 더 오래가. 그래서 대략 2주일까지 늘어난다고 보면 돼. 2배로 늘어. 이 바스푼 한 번 보드카 넣는 걸로 일주일이 2주일이 되는 기적을 볼 수 있다. 대신에 그렇게 하면 단점은 뭐야? 논알콜에 못 써. <laughs> 그게 또 다른 단점.
아,
편함, 유통기한 짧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온수. 완전 팔팔 끓는 물이 아니고 그냥 적당히 따뜻해가지고 설탕 좀 녹이기 편한 거. 얘는 장점이 뭐라 그러지? 그냥 다 적당해. 일단 설탕을 녹이는데도 그렇게 막 오래 걸리지도 않고 유통기한도 어쨌든 저온 살균 개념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쨌든 얘보다는 더 길어서 한 2주 정도 생각하면 되고, 그리고 끓는 물에 했을 때 단점이 뭐냐면 이게 물이 증발을 해버리니까 그 물 증발하는 양 때문에 나는 50 Brix를 처음에 계량했지만 증발되는 양에 따라서 이게 Brix가 49 Brix가 될 수도 있고 48 Brix가 될 수도 있고 그러거든. 근데 얘는 끓는 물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차이를 일으키지 않아. 그래서 그런 끓는 물의 단점이 얘는 좀 덜하다? 완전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그냥 다 적당해. 근데 어쨌든 열을 안 쓰는 것보다는 어쨌든 내가 열을 쓰려면 뭐 인덕션이 됐든 냄비가 됐든 뭐 버너가 됐든 뭔가 필요하긴 하잖아. 그래서 그 준비하는 과정이 조금 귀찮다. 그냥 다 적당해, 온수는. 그래서 이 방식을 요즘에는 가장 많이 써. 인덕션 되게 약하게 틀어놓고 하는 방식을 제일 많이 쓰지. 그리고 인덕션이 좋은 이유가 옛날에는 인덕션이 없을 때는 그냥 가스불로 했을 거 아니야. 근데 가스불이 실제로 보면 여기 밑에만 먼저 가열이 되는 거 아니야. 이 전체 온도는 50도밖에 안 되지만 실제로 여기 바닥 온도는 막 150도 막 이럴 거란 말이야. 그러면 밑에 있는 애들이 타. 그래서 진짜 불 쓸 때는 좀 안 좋았었어. 그래서 옛날에는 불 써서 잘 안 만들고 이걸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인덕션 그게 있다 보니까 온도를 좀 골고루 올려주고 이래서 그런 단점이 없어졌지. 그래서 요즘에는 이 방식을 시럽 만들 때 가장 많이 써. 시대가 또 변한 하나의 사례인 거지. 단점도 얘 적당하다 보니까 뭐 딱히 단점이랄 게 없어. 그냥 그 인덕션 준비하는 게 귀찮다? 냄비 준비하는 게 귀찮다?
아, 얘랑 비교했을 때, 열을 안 쓰는 거랑 비교했을 때 얘네 단점은 식히는데 조금 시간을 써야 돼.
아,
이게 식혀주는 것도 잘 식혀야 돼. 잘 식혀야 돼. 우리는 이 온수나 끓는 물을 써서 시럽을 안 만드니까 모르겠지만 이제 다른 바에서 보통 이 방식을 쓰는 데들은 어쨌든 시럽을 만들려면 냄비에다 끓일 거 아니야. 그 끓이고 나서 최대한 빨리 식히려고 이런 볼에다가 얼음 담아서 뭐라 그래? 중탕해준다 그래?
아,
그런 식으로 칠링을 시켜. 최대한 빨리 식으라고. 그 이유는 여기서 설명할게. 잘 식히는 것도 시럽 만들 때 좀 중요해. 최대한 빨리 식혀줘야 돼. 안 그러면 그것도 맛이 변하거든.
어,
끓는 물을 쓰는 거는 우리가 특이한 아까 뭐 말했던 뭐 과일 시럽이 됐든 향신료 시럽이 됐든 그런 경우가 아니면 사실 최악이야. <laughs> 이 방식을 쓰는 바는 거의 없어. 옛날에는 많이 했었거든. 근데 얘를 쓸 때 덕 보는 경우가 유일하게 있는데 리치 시럽 쓸 때거든. 리치 시럽이 몇 Brix라고?
66.
66 Brix.
그 이상 시럽은 왜 안 쓸까?
너무 달아서?
너무 달아서?
물에 더 이상 녹지 않아서.
오, 맞아.
오,
리치 시럽은 이미 과포화 상태야. 그래서 결정화가 생겨. 지금 여기 실온 에어컨 온도 24도라고 하자. 24도에서도 사실 과포화 상태거든? 그래서 결정이 있을 때가 있고 없을 때가 있는데, 아무튼 이 온도에선 다 녹았다고 쳐. 66 Brix의 설탕이 다 녹았는데 이걸 이제 어쨌든 냉장고 보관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온도가 낮아져가지고 설탕이 결정화가 생긴다고. 그러면 Brix가 어떻게 된 거야? 변한 거지. 66 Brix가 아닌 거야. 이미 결정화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리치 시럽이 품질 유지가 잘 안 돼. 근데 리치 시럽을 만들 때 끓여서 만들면 결정화가 안 돼. 그래서 끓는 물 쓸 때는 그때 쓰는 거야.
어,
그러니까 바텐더들이 이제 많이 그런 질문 하거든. 저희 리치 시럽 쓰는데 결정화 생기는 거 어떻게 해결하세요? 이거 많이 물어보거든. 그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끓는 물이다. 아니면 뭐 다른 걸 조금 첨가해서 더 잘 녹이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건 뭐 시럽 자체가 이제 순수 시럽이 아니게 되니까. 왜 끓는 물을 하면 이게 결정화가 안 되냐면, 다시 또 앞으로 가서 <laughs> 자당으로 또 가야 돼. 자당이 이렇게 포도당 하나, 과당 하나가 합쳐진 게 자당이라 그랬잖아. 얘를 분리를 시키면 포도당, 과당이라 그랬지? 분리가 됐어. 이렇게 분리가 된 거. 그러니까 자당을 끓이면 전화당이란 게 돼. 전화당. 이걸 전화당이라 그래. 그러니까 전화당이 뭐냐면 자당은 포도당 하나랑 과당 하나랑 합쳐져 있는 거. 요거를 자당이라 그러고, 얘가 분리가 됐는데 같이 있는 거.
그거는 전화당이라고 그러거든? 그러니까 아까 꿀엔 과당이 있다 그랬잖아. 꿀에는 포도당도 있어. 그러니까 꿀에는 자당도 들어있고 포도당도 있고 과당도 들어있거든? 그럼 이렇게 세 개로 구분할 수도 있지만 꿀에는 자당도 들어있고 전화당도 들어있다 라고 표현도 가능한 거지. 뭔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포도당, 과당이 같이 있으면 그걸 전화당이라고 해. 근데 그래서 전화당을 만들 때 만드는 방법은 원래 이게 산이 좀 있어야 돼. 설탕을 넣고 물 넣고 거기다가 산을 좀 넣어가지고 끓이면 그 자당이 분리가 돼. 포도당, 과당으로. 그러면 그거를 전화당을 만들었다라고 하거든. 그래서 과일 시럽 있지. 과일엔 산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그래서 과일 시럽 만들 때는 다 이게 전화당 시럽이라고 보면 돼. 설탕 시럽과는 달라.
어,
왜 다르냐? 아까 포도당은 감미도가 몇이었어?
0.7,
0.7이었어. 과당은 몇이었어?
1.5에서 1.7.
그럼 이거 전화당은 그럼 당도가 몇일까? 이거 평균이잖아. 한 1.3 정도 돼. 전화당이 설탕 시럽보다 달아. 그럼 과일 시럽은 대부분이 다 전화당 상태이기 때문에 설탕 시럽보다 대체적으로 1.3배 달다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어,
그래서 아무튼 이건 조금 나가긴 했는데, 원래 전화당은 산이 있어야만 일어나는 반응이긴 한데 산이 없어도 조금씩은 그 전화당 현상이 발생을 해. 근데 전화당은 설탕보다 물에 더 많이 녹는단 말이야. 그래서 끓여서 설탕 시럽을 만들면 설탕의 일부가 전화당이 되면서 더 많이 녹을 수 있어갖고 결정이 잘 안 생겨. 그래서 리치 시럽 만들 때 끓여서 만들면 그 결정화를 어느 정도 방지를 할 수가 있는 거지. 근데 좀 웃겨. 자, 지금까지 이해했다고 치고 좀 더 얘기를 들어가자면 좀 웃겨 이게. 리치 시럽 만들 때 결정화되는 게 문제야. 그게 문제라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끓는 물을 썼어. 근데 그 결정화를 방지하려는 이유가 뭐야? Brix가 자꾸 변하니까 품질 유지가 안 돼서 끓는 물을 쓰는 거잖아. 근데 끓이면 아까 당이 어떻게 된다고? 전화당으로 변한다고. 근데 전화당이랑 설탕이랑 단맛이 같아?
덜,
안 같지? 아까 1.3이라 그랬지? 근데 끓였을 때 내가 전화당이 얼마나 일어나는지를 내가 알 수가 없어.
어,
전화당이 많이 생겼으면 많이 달 거고 전화당이 조금 생겼으면 조금 달 거 아니야. 근데 내가 그게 얼마나 됐는지 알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결국 끓여서 만들면 품질 유지가 돼, 안 돼? 안 돼. 품질 유지를 방지하려고 끓이는 건데 결국 품질 유지가 안 돼. 그래서 이거는 특정 시럽을 만들 때 빼고는 그냥 일반 설탕 시럽을 만들 때는 최악이야. 그래서 이 방식을 쓰는 데는 요즘에는 거의 없어. 옛날엔 꽤 많았어. 그냥 끓여서 만드는 데가. 옛날엔 몰랐으니까. 근데 요즘에는 바에서 끓여서 만드는 곳들은 거의 없다. 이게 단점은 이제 전화다. 장점이자 단점이네. 그 다음엔 또 캐러멜. 캐러멜 어떻게 만들어? 그냥 설탕에다가 열을 계속 가하면 얘가 갈색이 되면서 그걸 캐러멜이라고 해. 우리가 달고나 만들어 먹는 거가 캐러멜을 먹는 거야. 아까 여기 온수에서 빨리 식혀야 된다 그랬잖아. 왜 빨리 식혀야 되냐면 이 캐러멜 때문에 그래. 캐러멜화는 그냥 당에다가 열을 가하면 이 당에 갖고 있던 수분이 빠지면서 다른 성분으로 변하면서 캐러멜 향을 내는 거거든. 그러니까 설탕이 아닌 다른 캐러멜이란 다른 무언가로 변하는 거야. 캐러멜 맛있긴 하지. 그래서 캐러멜화가 되면 뭐 맛있긴 해. 근데 내가 원하는 건 캐러멜 시럽이 아니니까. 그래서 빨리 안 식히면 캐러멜 향이 생겨. 그래서 빨리 식혀줘야 돼. 원래 캐러멜화가 일어나려면 한 150도 이상이 돼야 되거든. 150도 이상이 되어야 캐러멜화가 일어나는 거라서 사실 온수에서는 그 캐러멜화 되는 게 양이 많진 않은데, 근데 어쨌든 캐러멜화가 여기 실온에서도 일어나긴 해. 엄청 느리게 일어날 뿐이지. 그 대표적인 게 간장, 된장 이런 거야. 걔네도 캐러멜화가 일어나긴 해. 그래서 색깔이 점점 이제 산화가 되고 갈변이 되고 이런 건데, 그래서 여기서는 생겨봤자 겁나 조금이긴 하지만, 근데 어쨌든 내가 만들고자 하는 거는 캐러멜 시럽이 아니기 때문에 캐러멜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빨리 식혀줘야 돼. 그래서 우리는 이걸로 만드니까 그런 경우가 덜한데, 나는 그런 경험이 있거든. 집에서 이거 어떻게 하고 있냐. 집에서 얼음이 그렇게 많지도 않은데. 그래서 집에서 심플 시럽을 만들었는데 노리끼리해지더라고. 그냥 이렇게 가열해서 이 온수로 해서 가열해서 시럽을 만들고 그냥 식으라고 실온에 냅뒀더니 한참 걸리잖아. 그 식는 데까지. 나중에 보니까 노란색이 돼 있더라고.
어.
옅은 노란색. 물론 거기서 뭐 캐러멜을 감지할 만큼의 맛 변화가 있진 않았는데 아무튼 색깔이 그렇게 되더라. 그래서 잘 식혀줘야 돼. 그래서 시럽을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